조각난 잔해더미 위에 예배당 지붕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예배당 건물이 지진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기도가 삶의 일부인 주민들은 폐허 위에서나마 의식을 멈출 수 없습니다. 간신히 목숨을 건졌지만 순간순간이 견디기 힘든 고통이기에 신을 향한 기도는 더욱 간절해집니다.
والبلدة دون مسجد، لأن الزلزال دمر المسجد الوحيد في البلدة، حيث يبلغ عدد المصلين ألف وخمسمئة مصلي.
구호 물품을 배급받기 위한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충분하지는 않지만 전 세계로부터 도움의 손길이 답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턱없이 부족한 수용시설. 좁은 텐트에서 여러 가족이 함께 지내거나 아예 맨바닥에서 생활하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E, çadır sıkıntımız var, e, herkesin olduğu gibi. E, onun e, en büyük eksikliğini çekiyoruz. Çünkü insanlar burada e, ilk depremin olduğu günde yağmurun altında kalıp
이번 지진으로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 오만 명 넘는 사람들이 숨졌습니다. 아파트 오십이만 채를 포함해서 건물 십육만 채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정부가 재건 계획을 발표했지만 생존자들은 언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와이티엔 유재복입니다.